안녕하세요, 대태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드디어 구독자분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비록 제보자분의 desk setup이 부족해 보여도 앞으로의 발전을 위해서 제보해준 용기를 위해 모두 박수 보내드리고요. 자, 그럼 첫 번째 제보자분의 desk setup을 한번 살펴볼까요? 사진의 퀄리티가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분의 전체적인 셋업 모습입니다. 약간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분의 나이가 아직 10대이시다 보니 부족한 모습이 많이 보이긴 합니다. 책상 위에 있는 물건들은 책장이나 bookshelf를 통해 차곡히 정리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고요. 그리고 잡동사니 같은 것들은 자주 사용하지 않는다면 서랍장이나 책상 혹은 책장을 하나 마련해서 다른 곳에 보관을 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A4 용지 같은 경우는 파일철을 이용하여 늘어지지 않게 보관을 할 수 있고요. 아무래도 공부를 하는 시간이 많은 만큼 책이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모니터 받침대를 활용해서 책상 공간을 잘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건 정말 잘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모니터 받침대를 활용함으로 인해 받침대 아래에 키보드를 사용하지 않을 때 넣어두고 책을 펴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메인인 컴퓨터를 알아볼 텐데요. LG의 일체형 컴퓨터입니다. 일체형 컴퓨터의 특성상 책상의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모니터까지 함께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죠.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는 함께 구성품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무선의 장점이 바로 책상 위에 케이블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이죠. 아마 건전지를 사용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체형 컴퓨터의 최대 장점은 선을 얼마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웬만하면 일체형 컴퓨터는 블루투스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키보드, 마우스 혹은 스피커도 따로 선을 꽂지 않고 블루투스를 활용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체형 컴퓨터의 특성상 발열을 쉽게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고사양을 탑재한 컴퓨터는 찾아보기 힘들다는 점이고 혹여 있더라도 가격이 매우 비싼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사용하시는 오디오는 앱코의 유선 헤드셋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USB를 통해 전원을 공급받는 방식으로 검정과 빨강이 조합된 디자인이죠. 마지막으로 선 정리를 보실 텐데요. 바닥에 늘어져 있는 선들. 하지만 그래도 정리를 하려고 묶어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에 박수를 보내고요. 만약 바닥에 멀티탭을 두실 거면 멀티탭 박스를 하나 다이소에서 구매하셔서 박스 안에 멀티탭을 넣고 남은 선들을 숨겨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책상 밑에 양면 테이프를 활용하여 붙여놓는 방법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 상태로 보았을 때는 멀티탭 박스가 좀 더 손쉬운 방법일 것 같네요. 그리고 책상 다리를 따라 위에서 내려오는 선들을 함께 묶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첫 번째 제보자의 desk setup을 살펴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조금은 미숙한 모습이 보이지만 노력하는 모습도 같이 보여서 기분이 좋은 desk setup이었습니다. 저도 10대 때는 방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어서 많이 혼나긴 했었죠. 오늘 말해드린 것만 실천에 옮겨주신다면 확실히 정리가 잘 된 setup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많은 제보 부탁드리고 한번 제보했더라도 다르게 바꾸셨다면 또다시 제보하셔도 됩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영상 설명란에 제보 양식 써 놓았으니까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데테였습니다. 안녕.